롤스크린마다 다양하게 달려있는 여러 종류의 하단바, 롤스크린 하단바의 특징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블라인드 마스터 오브리입니다. 콤비 블라인드에 밀려서 요즘 많이 사용이 줄긴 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과 심플한 작동 방식, 그리고 완벽한 암막 차단으로 아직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롤스크린. 이 롤스크린이 제품마다 하단바가 다 다르게 달려있다는 걸 아시나요? 롤스크린은 원단에 따라서, 사용 목적에 따라서 여러 종류의 하단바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전부 각각의 특징이 있습니다. 기본 롤스크린부터 한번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론 기본 롤스크린 하단바입니다. 심플한 형태로 되어 있고 옆에서 볼 경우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이면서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유려한 곡선 형태를 그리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 캡을 끼워서 고정하는 방식이 많았지만 자주 빠지는 단점 때문에 요새는 이렇게 피스로 고정해서 캡이 탈락되지도 않아서 더욱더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회사별로 어떤 회사는 원형의 하단바를 기본 롤스크린 하단바로 사용하는 회사도 있는데 원형일 경우 모양은 괜찮지만 하단바가 좀 두꺼워져서 아래 내릴 때 틈이 좀 좁을 경우는 살짝 걸린다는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회사들은 이렇게 얇고 좀 가벼운 롤스크린 하단바를 기본 하단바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본 하단바보다 더 크고 약간 더 무게감 있는 암막 하단바입니다. 정면에서 보면 조금 더 긴 걸 확인할 수 있죠. 옆에서 보면 기본 하단바보다 더 긴 타입으로 두께는 비슷하지만 부드러운 직각사각 형태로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부분 암막 롤스크린에 많이 사용되는 만큼 무게가 기본 하단바보다 훨씬 더 있어서 일반 원단보다 뻣뻣한 암막 원단을 아래로 탁 잡아주어서 수평이 잘 맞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 또한 이 하단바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기본 하단바와 다르게 아래쪽 위쪽으로 홈이 두 개가 다 있어서 이렇게 원단 고정뿐만 아니라 이 원단으로 하단 감싸기를 할 때 아주 특화되어 있는 하단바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동 롤스크린 하단바입니다. 두께도 지금까지 나온 하단바 중에서 제일 크고 무게도 상당합니다. 아무래도 가로가 크고 높이가 높은 원단에 많이 사용되는 전동 블라인드 특성상 하단의 무게를 많이 주어야 수평이 좀 덜 틀어지기 때문에 기존 하단바보다 두세 배가량 무겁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면 쫄대가 들어가는 곳을 두 군데로 만들어서 행여라도 원단에서 쫄대가 빠지게 될 경우 위쪽에서 한 번 더 걸리게 해주어서 하자를 최소화하게끔 되어 있고요. 하단 쪽엔 공간이 있어서 무게추를 넣거나 다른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원단을 하단 감싸기 할 경우 필요할 수도 있는 홈도 마련되어 있고요.
어떠신가요? 정말 다양한 롤스크린 하단바가 있죠? 제가 소개해드린 세 가지 말고도 회사별로 원형, 삼각형, 마름모꼴 등 다양한 형태의 롤스크린 하단바가 있습니다. 기본에 충실한 가볍고 슬림한 기본 하단바, 암막 원단을 위해서 약간의 무게감이 있고 하단 감싸기까지 가능한 사각 하단바, 그리고 굉장히 무게감을 주면서 쫄대 끼우는 곳도 이중으로 되어 있고 무게추까지 넣을 수 있는 전동 롤스크린 하단바까지 다양한 모양과 다양한 기능의 롤스크린 하단바가 많이 있으니 본인 취향에 맞는, 사용 목적에 맞는 하단바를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다양한 롤스크린 하단바를 알게 돼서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전 다음번에 더욱 새로운 제품, 다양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Blindmaster 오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